안녕하세요. 다윗 공동체 여러분. 우리 함께 계속해서 신약 성경을 읽어가고 있습니다. 아, 오십구 일차 히브리서, 육십이 일차 야고보서, 육십삼 일차 베드로전서, 육십사 일차 베드로후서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히브리서는 아, 저자는 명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신비 속에 감추어진 저자인데 아마도 유대인들을 잘 알고 있었던 유대인들의 전통과 관습, 구약성경에 능통했던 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성령의 감동함 가운데 이 말씀을, 이 편지를 썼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왜냐하면 핍박과 고난을 통해 믿음이 흔들렸던 많은 유대인 성도들을 위해서 이 편지가 쓰여졌는데, 용기를 잃고 고난의 이유가, 핍박을 당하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이라는 것을 깨달은 자들이 유대주의로, 이전의 전통, 이전의 관습들로 많이 돌아가게 된 겁니다. 그들을 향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를 믿는 것이 유대인의 전통이나 관습보다 훨씬 중요하고 더불어서 예수야말로 유대인들이 지키는 전통과 관습이 가리키고 있는 영원한 대제사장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를 통해서 우리는 평화라는 주제를 맞닥뜨리게 되는데, 그리스도 안에서의 온전함, 그리스도 안에서의 선함, 그리스도 안에서의 조화가 무엇인지 이 세 가지의 내용이 이루고자 하는 평화가 무엇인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야고보서를 우리가 읽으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 그가 썼던 이 편지를 읽으면서 행함이 있는 믿음, 믿음의 열매인 행함, 믿음의 시작인 행함, 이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믿음을 실천함으로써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실제적인 모습이 무엇인지 확인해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였던 베드로, 우리가 모두 잘 알고 있는 베드로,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예수님의 그 끝없는 사랑에 항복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이전의 삶은 뒤로 던지고 예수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았던 제자, 핍박과 고난을 뚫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했던 그가 기록한 이 편지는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핍박을 당하는 제자들에게, 핍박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소망이신 예수님은 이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우리의 소망이라는 것을 선포하고 위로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쓰여졌던 베드로 후서는 예수의 재림에 대한 거짓 가르침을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마치 예수님께서 오늘 다시 오실 것처럼 살아가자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 전후서를 통해서 우리는 거룩함이라는 주제를 만나게 되는데, 영광스러운 타자성, 핍박과 고난 속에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는 그 영광스러운 타자성, 거짓과 비진리에 맞서 영원하며 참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옴, 그 영광스러운 타자성을 갖는 삶, 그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게 됩니다. 히브리서부터 베드로 후서까지 아, 이 책들을 읽으면서 여러분들 주님께서 주시는 메시지와 위로와 격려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어, 막바지를 향하고 있습니다. 추워지고 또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데 움츠러진 우리들의 마음과 몸이 이 신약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과 메시지를 통해 다시 한번 따뜻해지고 뜨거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또 잘 읽어보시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